안녕하세요. 존중 노동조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에 있었던 노사 정기협의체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측은 피플팀 이알그룹 파트리더 외 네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핵심 내용은 직원들의 실질적인 고충이 반영된 브이오씨에 대한 정리와 대응이었습니다. 첫 번째 안건은 마음건강센터 주관교육의 필수 이수 안내에 대한 문제입니다. 최근 특정 사업장의 상담사가 명상이나 상담은 법정 필수 교육이 아님에도 필수라고 안내하였고, 과거 상담 과정에서 직장 내 괴롭힘에 준하는 발언을 했다는 사례가 접수되었습니다. 노조는 본 교육으로 인해 직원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도록 제도 운영의 본질에 맞게 운영될 수 있게 사측에 정식으로 공문을 발송하였으며, 상담사 포함하여 과거의 발언 및 상담의 강제화에 대해 항의 메일을 발송하여 시정 요청했습니다. 사측은 현재 세계 사업장에서 필수 이수로 안내되지 않게 조치했으며, 과거 발언에 대한 물증이 있었다면 인사 조치도 검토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기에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 안건은 경조사 지원 이후 사후 회입 사례입니다. 회사는 에이 프로님께서 조사를 마치고 난 후 이미 사용된 조의 화환을 돈으로 회입하였고 부서장 결재로 진행한 조사 휴가마저 반납당한 사례입니다. 회사는 이 과정에서 직원에게 정식 공문을 발송하였고 법적인 대응을 위해 내용 증명까지 발송하였습니다. 당사자는 고의로 제도를 악용할 생각이 없었고 계부모 계열 가족은 지원이 안 된다는 자체를 몰랐기에 결코 유쾌한 상황이 아니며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는 일입니다. 노조는 사측에게 계부모 계열의 가족의 경우 현재 지원이 되지 않는 기준에 대해서 여러 직원에게 전파가 잘 되어 있지 않은 것 같다고 전달하였으며, 특히 조사의 경우 신속한 대응도 좋지만 장기적으로 사전 필터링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우 가족관계 증명서로 증빙을 하지 않고 있다고 덧붙였으며, 계부모 계열의 복지 지원은 교섭 때 정식 안건으로 다루자고 제안했습니다. 사측은 삼성전자의 운영 방식은 확인이 필요하며 우선 관련 기준을 직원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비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세 번째 안건은 흡연장 해충 퇴치기 설치 요청입니다. 노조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된 브이오씨입니다. 사측은 유관부서와 협의 후 제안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안건은 장기 근속자 휴양소 지원 포인트 사용기한 연장 요청입니다. 현재 기준은 일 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사측은 특정 개인의 사유로 인해 연중의 제도 변경은 어렵지만 정식 교섭 안건으로 상정되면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번 정기협의체는 여러 복지제도 운영 방식에 있어 작은 불편함도 놓치지 않으려는 노사 간의 노력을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밤에 잠 못 이룰 일일 수 있습니다. 일의 크기와 스트레스의 무게는 그 일을 겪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 다릅니다. 존중 노조는 일의 대소에 관계없이 직원 여러분의 모든 브이오씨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